안녕하세요. 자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주말에 여행을 왔는데 여기는 장성이에요. 그래서 어, 황룡강가에 꽃길 축제가 열려서 그것 좀 어제 보고, 오늘은 여기 편백나무가 있어가지고 거기 숲에 이런 글램핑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숙소에서 자고 오늘 이제 패션 <laughs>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여기는 오투스토리라는 글램핑이에요. 근데 저도 이거 처음으로 글램핑에서 숙소를 잡, 잡았는데 너무 편리하네요. 이렇게 자연의 공기 되게 좋은 곳에서 여기 전기 시스템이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가방만, 여행 캐리어만 탁 넣으면 여기서 다 생활이 되는 거예요. 먹고 자고 씻고, 씻는 게 좀 어려운데 막 씻는 것도 온수가 콸콸 나오고 화장실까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어, 글램핑 안에서 방구석 패션쇼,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즐겨 입는 자켓에 대해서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 베이스로 그냥 저는 위에 검정색 이런, 이건 자라에서 산 티예요. 반팔. 근데 되게 얇고 이렇게 약간 기장이 여기까지 나와서 제가 이제 숏 기장, 짧은 이제 크롭 기장에 자켓 입고 그럴 때도 이 기장이 되게 좀 밑에 이렇게 좀 내-, 나오면은 덜 민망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검정색을 주로 위에 많이 입고 아래는 베이지나 화이트 이런 걸 많이 입어요. 저는 왜냐면 위가 그래야 좀 더 안 뚱뚱해 보이는 그런 칼라의 그 선택이라 그러나? 네, 그렇게 하고 주로 이제 두꺼운 소재의 아우터를 많이 선택을 해요. 그래서 니트 같은 거 너무 뚱뚱해 보여서 잘 안 입고 가디건도 잘 안 입고 저는 이제 셔츠나 자켓을 많이 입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셔츠 영상을 올렸는데 나의 최애의 가을 아우터, 예, 자켓을 한번 오늘 찍어 보겠습니다. 주로 저는 검정 자켓을 많이 입는데 약간 요즘에 좀 빠진 거는 <clears throat> 트위드 자켓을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이것도 면이고 이것도 면이고 운동화 같은 거 이렇게 딱 신고 어, 트위드 자켓 딱 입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스포츠캡 같은 것도 뭐 야구캡 있잖아요. 그렇게 탁 하고 신발하고 모자는 캐주얼하게 하고 이거는 면으로 이렇게 하면 활동성이 되게 좋고, 근데 이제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 안 차린 것 같고 너무 안 꾸민 것 같으니까 거기다가 트위드 자켓을 딱 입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청바지에도 많이 입는데 오늘은 청바지 또는 이 면바지 이렇게 입어요. 근데 오늘 면바지로 한번 매치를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요즘 가을이어서 많이 입는 게, 에, 이거 지금 그 빨간색 트위드 자켓을 많이 입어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어, 입으면 되게, 음, 제가 좋아하는 룩이 됩니다. 네.
이렇게 단추를 다 잠그면은 좀, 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대충 밑에만 이렇게 잠그고 이렇게 이 목걸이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넥라인이 자라 티가 되게 예쁘게 나와요. 유니클로도 보다. 그래서 이렇게 넥라인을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근데 약간 이게 또 빠져나오게 입는 것도 저는 좋아해요. 이렇게 빠져나오게 이렇게 입는 거죠. 예. 그리고 약간 와이드 핏 바지도 괜찮고 청바지도 괜찮고, 이 크롭 자켓은 와이드 핏하고도 괜찮아요, 바지가. 그래서 저는 요런 느낌, 약간 귀여운 소녀소녀한 느낌인데 그래도 좀 우아한 느낌이면서 너무 캐주얼하지는 않고 요렇게 딱 입으면 좋더라고요. 미팅에도 이렇게 가고 뭐 여러 모임에 이렇게 가고, 예. 그리고 이렇게 여행 올 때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입습니다. 이거는 자라에서 산 트위드 자켓인데 되게 활동적이고 편해요. 소재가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칼라가 자라가 참 이쁜 칼라 많이 뽑아가지고 제가 빨간색, 이, 또 열정이 많아가지고 <laughs> 빨간색 트위드 자켓, 숏 자켓 이거 엄청 좋아합니다. 에서 구매한 M 사이즈 트위드 자켓인데요. 요렇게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금장 단추, 트위드 자켓의 트레이드 마크가 금장 자, 단추잖아요. 그래서 단추가 이쁜 걸로 고르는 게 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금장 단추를 잘 이렇게, 단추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단추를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만 잠궈요. M 사이즈인데, 예, 그리고 항상 소매를 이렇게 좀 걷어서 입어야지, 예, 더 날씬해 보이고, 예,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좀 너무 크롭은 아닌데 약간 크롭이에요. 크롭이 좀 더 젊어 <laughs> 보이고 귀여운 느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트위드 자켓 검정 거 하나 입고, 이제 가을이니까 빨간색 포인트 하나, 이 두 개만 있으면 진짜 여긴 주머니가 있어서 너무 편해. 이게 미쏘 건데 자라는 주머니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두 개만 있어도 사실 가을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어, 다른 이 두 개를 많이 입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게 정식으로 이게 그 이 카라가 이렇게 돼 있는 자켓이에요. 이것도 미쏘에서 산, 예, 블랙인데 크롭이에요. 최근에 작년에 다 산 것 같아요. 올해는 아직 쇼핑을 못했는데 이거 입, 입느라고 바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좀 크롭인데 여기까지 오지만 이 밑에 이게 검정 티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좀 더 길어 보이는데, 예, 요런 느낌으로 입는답니다. 그래서 단추 두 개 있는데 저는 위, 밑에만 이렇게 잠궈서 입고요. 예, 그래서 음, 요 자켓도 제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폼이 이렇게 돼 있죠. 예, 편해요, 되게. 근데 좀 두꺼워요, 얘도. 예, 그래서 요런 가을 아이템으로 제가 트렌치코트도 많이 입고 뭐 청자켓, 니트 여러 가지 있는데 자켓이 되게 <laughs> 날씬해 보여. 예, 그래서 저는 이 자켓을 주로 이, 입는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tailored 카라, 약간 정장 느낌? 근데 이제 저는 완전 정장을 제일 싫어해요. 근데 반정장 <laughs> 이런 느낌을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하고 활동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의외로 자켓이 되게 편해요, 활동하기도. 그래서 요렇게 입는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블랙에 베이지가 가장 기본 색깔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주 그냥 옷을 칼라 매치도 잘 못하고 <laughs> 그러니까 패션 꽝이니까 그냥 이렇게 그 기본 컬러로만 입어요. 그리고 이제 가방 같은 거 좀 포인트 주고, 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옷도 되게, 되게 좋아하고, 세 개 다 이제 트위드 자켓, tailored 자켓 다 크롭으로 제가 보여드렸는데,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는 조금, 음, 이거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tailored 카라의 그, 어, 자켓이에요. 근데 아, 이거가 얇고 좋네. 좋아. 아주 지금 딱 입기 좋고, 아까 그 트위드들은 조금, 음, 두꺼워요. 그래서 이거는 근데 핏이 약간 이렇게 어벙벙 오버사이즈이면서 되게 길어요, 이게. 예, 여기까지 쭉 내려와. 엉덩이를 확 덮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음, 핏입니다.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 근데 이제 이게 미쏘에서 L 사이즈를 산 거거든요. 근데 정말 편하네요, 이게. 소재도 이제 폴리에스테르지만 이렇게 면같이 이렇게 느껴지고, 이게 편하게 이렇게 핏이 이게 되니까 어, 그냥, 음, 가까운데 그냥 툭 걸치고 나가고 원피스 위에도 툭 걸치고 다 걸칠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자켓은, 음, 두께별로 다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있어서 좀 안정감이 있고, 여기에 청바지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예, 조금 붙는 핏으로, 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 자켓은 동대문에서 샀어요. 저는 가끔 주말에 동대문에 놀러 가면 싸고 좋은 옷들을 노점에서 많이 팔거든요. 거기서 이제 요런 자켓 같은 거 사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안에 조끼가 이렇게 이중으로 덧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속에 옷을 이렇게 배 같은 거 이렇게 가릴 수가 있고, 그래서 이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핏은 아까 같이 오버핏은 아닌데 약간 슬림해요. 예, 근데 정핏이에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뒤도 이렇게, 음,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요. 정핏인데 제가 그냥 회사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촥 입고, 이것도 되게 좋고, 이거 배를 가려서 더 좋고, 안에 이너를 신경 안 써도 돼요, 이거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를 어떻게 거기 있는 거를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폴리로 돼 있고, 어, 진짜 활용도가 높아가지고 제가 여러 군데 많이 썼어요. 이제 블랙 자켓은 진짜 마법의 옷인데 모든 옷을 좀 있어 보이게 <laughs> 드레스 업 해주는 블랙 자켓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크롭으로도 있고 트위드로도 있고 오버사이즈도 있고 정핏도 있고 뭐 이렇게 네 개의 블랙 자켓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돌려가면서 이렇게 예, 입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블랙 자켓 마니아. 그래서 겨-, 가을에는 이 자켓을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예, 가을에 예, 마음껏 입을 수 있는 블랙 자켓 오늘 정말 네 개를 소개했는데, 예. 이거는 어떤가요? 이것도 약간 오버사이즈의 베이지 자켓, 미쏘에서 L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근데 저 대체로 좀 약간 두꺼운 소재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핏이 딱 떨어지는 느낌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 약간 검정색만 <laughs> 너무 입으면 그러니까 베이지 하나 정도 요렇게 갖고 있어요. 그래서 베이지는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겠죠? 예, 화이트에다 입으면 더 또, 어, 순둥순둥해 보이는 것도 있고, 예, 그래서 베이지 자켓은 약간 편안한 오버사이즈로 하나 갖고 있는데 이것도 미쏘에서 산 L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어, 미쏘가 진짜 내가 미쏘 많이 <laughs> 사네요. 몰랐는데. 근데 미쏘가 이렇게 세일하는 때가 있어요. 계절 지날 때. 그때 제가 이런 거 사놓거든요. 되게 싸요. 삼만 원 뭐 이렇게밖에 안 해. 그래서 그때 사놓고 이렇게 이제 계절 돌아올 때 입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지도 기본 색깔이니까 이렇게 하나 갖고 있으면 안에 이너를 이렇게 다양하게 입고, 아, 이렇게 입으면 그냥 뭐 대박 패션 그건 아닌데 그래도 중박, <laughs> 그냥 중간 가는 제 목표가 그거잖아요. 너무 잘 입는 패셔니스타는 아니지만 그냥 나는 음, 무난무난하게 그냥 이렇게 내, 그렇지만 이제 내 개성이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개성이 들어있는 아이템들로 이렇게 해서 입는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이런 색깔 이렇게 있는 거 이제 요게 좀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동안 제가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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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느 날 한번 요 색깔을 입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체크 체크. 예. 그래서 요게 좀 특별한 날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입어주는 그런 자켓인데 자라에서 구매한 L 사이즈예요. 전 주로 L 사이즈 많이 사고 가끔가다 M도 사는데 이렇게, 예. 이것도 이제 엉덩이를 덮는 거고 이렇게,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 블랙 바지에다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 아, 조금 더 뭔가 어, 포인트 되는 세련된 느낌? 그런 거를 내고 싶을 때 여기 양쪽에 이렇게 단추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렇게 잠가 볼까요?
열어도 되고 잠가도 되고 요렇게 입-, 입는 그, 어, 옷이에요. 그래서 이런 색깔의 옷이 화사해 보이고 뭔가 화려해 <laughs> 보이는, 그냥 다 블랙 화이트로만 만들었는데도 되게 화려한 느낌이 들어요. 단추도 이렇게 세 개 있죠. 그래서 음, 가끔 이런 옷이 입고 싶을, 싶더라고요. 그냥 멋내고 싶을 때 이 정도? 예, 화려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 완전히 이렇게 딱딱 딱딱 그 이중으로 돼 있는 그런 정 핏으로 딱 잡은, 각을 잡은 그런 자켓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원피스에 되게 잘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좀 원피스 나이 먹으니까 힘이 없어. <laughs> 원피스 입을 여력이 막 스타킹도 신어야 되고 힘드니까 지금 이제 저는 그냥 면바지, 예, 면바지 운동화만 매일 입거든요. 매일 입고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그래도 자켓 정도? 예, 제 자켓은 활동하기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가을 코디에서 제가 쭉쭉 밀고 있는 거는, 날씨가 좀 추워졌으니까 아우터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켓, 자켓 다섯 가지 검정 자켓을 아주 기본적인 거 이렇게 다양한 핏으로 이렇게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여준 이런 포인트 자켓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음, 저, 제 취향이 가득 담긴, 예, 그런 패션, 방구석 <laughs> 패션쇼, 예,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내 채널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제 겨울옷, 다음에 이제 겨울 쪽으로 가는 계절이 너무너무 시시각각 바뀌어서 한 번 더 영상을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